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원래 이 영상을 찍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립들이 대부분 지금 바르고 있는 것처럼 되게 쨍한 색감이나 좀 딥한 느낌의 립들밖에 없어가지고 아, 누드립을 좀 구매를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구매를 하다 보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해서 총 7개나 제가 충동 구매를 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제 뭐 누드립 걱정 없겠네, 그냥 됐다 생각을 하다가 이거 누드립 산 김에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하울식으로 영상을 찍어보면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킵니다. 저는 일단은 전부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저렴하게 살 수 있기도 하고 한 번에 다 같이 이렇게 여러 브랜드 거를 모아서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쿠팡에서 다 7개 정도를 샀는데 한 5만원대인가? 그렇게 샀던 것 같아요. 짜잔! 여기다가 다 모아놨습니다. 이게 뭐 스타벅스 뭐 홍보하는 것 같은데 스타벅스 홍보하는 게 아니고 이 안에 지금 이렇게 틴트가 들어있어요. 랜덤으로 하나씩 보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이제 안 보고 이렇게 손을 넣고 안 뽑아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첫 번째로 소개할 틴트는 어떤 것일지 저도 참 궁금하네요. 이거는 삐아 거예요. 삐아 제품이고 삐아의 라스트 벨벳 립 틴트 다큐의 정석이라는 걸 샀습니다. 이게 사실 배송 온 지 좀 됐거든요. 근데 안 뜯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름도 까먹었어요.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짜잔! 요런 컬러예요. 요런 컬러. 제가 근데 이거 구매를 할 때 약간 뭔가 엄청 알아보고 샀다기보다는 그냥 딱 봤을 때 어, 이거 이쁘네? 하고 좀 진짜 말 그대로 충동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색감들일지 저도 진짜 궁금해요. 대략 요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톤 다운된 그런 컬러고 근데 일단은 발림성이 굉장히 약간 좀 벨벳 느낌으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발립니다. 삐아 거 이거 저도 다른 컬러로 있거든요. 근데 역시 삐아 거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립을 지우니까 갑자기 <laughs> 엄청 아파 보여요. 네, 이렇게 한번 발라봤는데 오, 일단은 발림성이나 이거 각질 보강 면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각질 부각도 안 되고 발림성도 좋고 컬러도 좀 로즈 베이지 계열의 그런 누드립인데 확실히 좀 베이스로 깔기 좋은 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한번 뽑아볼게요.
짜잔! 요게 나왔어요. 요거는 페리페라 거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이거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스틱 미모 종결이라는 컬러를 구매를 했고, 짜잔! 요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제가 집에 요거 말고 다른 컬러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케이스 색깔하고 발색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짜잔! 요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이거랑 좀 느낌이 다르죠? 이게 약간 조금 더 오렌지빛이 가미되어 있고, 근데 개인적으로 이 앞에 것보다 요 컬러감이 저는 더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얼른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약간 제 취향 저격할 것 같은 느낌? 짜잔! 요렇게 발라봤어요. 아까보다 훨씬 더 약간 좀 더 얼굴이 밝아 보이지 않나요? 이거는 근데 웜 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겠고, 쿨 톤 분들이 바르시면 약간 좀 톤이 안 맞을 것 같은 그런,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약간 좀 더 매트해요. 매트하면서 발림성도 약간 좀 뻑뻑한 느낌? 뻑뻑한 느낌인데 컬러는 진짜 마음에 들고, 진짜 약간 오렌지 계열의 메이크업 했을 때 베이스로 깔기에 굉장히 좋고, 이거는 단독으로 바르기에도 나쁘지 않은 진짜 오렌지 계열 요거랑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다음 세 번째, 봐버렸다. 다시 다시 잘 섞어서 짜잔! 요거는 플린 틴트입니다. 플린. 이거는 제가 할 말이 굉장히 많은 틴트예요. 프렌치 베이지라는 컬러를 샀거든요. 플린 거 이거 원래 제가 있던 컬러예요. 있던 컬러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인데 없어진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제가 똑같은 걸 또 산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장담합니다. 요거 정말 예뻐요. 제가 이제 몇 번 영상에서 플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 플린 틴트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발림성하고 지속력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 프렌치 베이지 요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앞에 보여드렸던 것들보다는 더 딥하고 약간 톤이 많이 다운된 그런 느낌. 진짜 약간 베이지인데 약간 브릭 베이지 느낌의 틴트예요. 요것도 일단 지우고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TMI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저 앞머리 잘랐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앞머리가 있는 저의 모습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잘랐습니다. 자, 이제 발라볼게요.
짠! 딱 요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힙하고 좀 더 어두운 채도 낮은 그런 누드립이고 이게 발림성이 진짜 비교가 안 될 만큼 훨씬 앞에 것들보다 좋아요. 약간 한 번에 양이 좀 많이 묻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기 입술에다가 이렇게 페인트 칠하는 느낌? 이렇게 뭔가 그 아니냐 뭐라고 하지? 그 머드팩 바르는 느낌? 이렇게 꾸덕하게 올라가는데 이거 보시면 입술 각질부가 하나도 없이 약간 블러 처리한 것처럼 입술이 되게 뽀송뽀송해 보이지 않나요? 역시 이거는 꼭 있어줘야 돼요. 이거 다시 사길 잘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누드립 만약에 처음 발라보시는 분들 추천드릴 만한 립이에요. 왜냐면 너무 연하지도 너무 진하지도 않게 그렇게 딱 얼굴 이 톤을 잡아주는 컬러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립입니다. 또 봅시다. 아, 제가 삐아 걸 두 개 샀네요. 요거는 삐아의 립스틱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 발랐던 삐아는 약간 뭔가 아쉬운 느낌이 있었는데 요거는 만회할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진짜 누드립도 제가 이렇게만 보여드려도 다 색감 다른 거 아시죠? 진짜 하늘 아래 같은 립 색깔은 없다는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다 느낌이 달라요. 요것도 일단은 발림성이 좋아요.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약간 좀 촉촉해요. 촉촉한 느낌. 건조하지 않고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고 딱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좀 다홍빛에서 더 채도 낮은 다홍빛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진짜 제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자, 발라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발라봤어요. 이거는 여태까지 발랐던 것들 중에서 가장 조금 뭔가 미끌미끌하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 발림성은 되게 좀 립글로즈 바르듯이 되게 부드러워요. 엄청 좀 오일리하게 발리는데 마무리는 이렇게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립스틱입니다. 이게 발림성 면에서는 진짜 좋네요. 발림성 면에서 좋고 이거는 진짜 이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컬러감이 근데 이렇게 봤을 때랑 막상 입술에 올렸을 때 제가 생각했던 색감하고는 조금 다르거든요. 약간 조금 더 이거는 살구빛이 나네요. 살구빛이 나고 약간 되게 소프트한 좀 코랄 베이지 느낌이 나요. 코랄이랑 피치랑 그런 느낌, 엄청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약간의 광택도 살짝 좀 나는 것 같은? 이렇게 연한 립 좋아하시는 분은 단독으로 발라도 되고 아니면은 다른 거랑 같이 섞어서 발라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네.
되게 무난무난하고 지금 화장에도 좀 어울리는 듯한 그런 컬러. 자, 이제 다음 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거는 미샤 거예요. 미샤 거. 미샤의 베이지크라는 컬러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뭔가 하나하나 이렇게 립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하나 뜯을 때마다 되게 좀 뿌듯한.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어떤가요? 약간 조금 빳빳하게 발리는 느낌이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입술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지크 발라주겠습니다. 베이지크. 짠, 요런 느낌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들 중에서 가장 본래 이제 입술색, 진짜 누드립의 정석이라고 좀 생각이 되거든요. 연어색에서 조금 더 베이지가 첨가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오, 이거 괜찮네요. 입술에 바를 때는 이게 손등에 바를 때보다 건조함이 좀 덜했어요. 건조함이 좀 덜하고 이거 진짜 계속 앞에서 말했듯이 누드립의 정석. 어떤 립이든 베이스로 깔기 좋은 거. 그냥 매일매일 좀 손이 갈 것 같은 그런 누드립입니다. 오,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런 누드립을 발라야 사람이 확실히 조금 더 인상이 좀 성숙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냥 일반 색 진한 거 하나 딱 바르는 것보단 누드립 깔고 발라주는 게 색감이 조금 더 예쁘게 섞이는 것 같아요. 다음, 이제 두 개 남았나? 그럴 거예요. 자, 요 두 개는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우연하게 남은 두 개가 똑같은 브랜드 제품이네요. 진짜 신기하다. 짠! 이렇게 머지 거 제품을 제가 두 개를 사왔습니다. 두 개를 샀는데 이 케이스만 봐도 알겠지만 이게 조금 더 핑크 계열, 이게 조금 더 오렌지 계열의 그런 립일 것 같고 컬러는 이거는 절제, 이거는 낯선이라는 컬러예요. 이름이 굉장히 조금 카리스마 있고 뭔가 좀 대단한 느낌이 나는 이름인데 일단 볼게요. 짜잔! 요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겉으로만 봐도 딱 색감 차이가 확연하죠. 이거는 거의 약간 좀 갈색빛이 나는 그런 느낌이고 요거는 약간 좀 앞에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플럼기가 도는 그런 로즈 느낌입니다. 짠! 요런 느낌. 확실히 색감 다르죠? 핑크핑크한 느낌의 그런 립.
요런 느낌. 어떤가요? 이 중에서 가장 오렌지죠? 가장 오렌지. 완전 오렌지. 요거는 제가 약간 조금 반신반의를 하면서 샀어요. 완전 요런 갈색 톤의 립이 제가 아예 없거든요. 과연 어울릴까? 고민을 하면서 샀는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낯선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 진짜 저에겐 낯선 컬러네요. <laughs> 이름도 낯설고 저한테도 낯선 그런 컬러입니다. 아, 대박. 이 올리는 느낌부터가 약간 좀 색달라요. 제 입술에 이런 컬러가 올라와 본 적이 없는데 짜잔! 발라봤어요. <gasps> 대박! 되게 너무 좀 진짜 완전 오렌지네요. 오렌지, 그쵸? 제 약간 요 섀도우 컬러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오렌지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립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머지께 지금 여태까지 발라본 것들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약간 발림성 면에선 약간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 뭔가 한 번에 조금 이렇게 색감이 나오지 않고 여러 번 덧발라야 색감이 나오는데 덧바를 때 뭔가 그 위에 이렇게 레이어링 되는 느낌이 아니고 바를 때마다 약간 이게 슥슥슥 지워지는 느낌이라서 이게 약간 좀 잘 이렇게 이렇게 잘 발라야지 색감이 나오는 그런 기분이에요. 이런 계열이 제가 없었기 때문에 더 마음에 드는 느낌입니다. 마음에는 드는데 개인적으로 좀 데일리 누드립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거 발라야겠죠? 또 지워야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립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것처럼 발림성 면에서 이 머지 틴트가 약간 좀 아쉽네요. 짠! 이렇게 발라봤습니다. 어떤가요? 이건 진짜 핑크 느낌이네요. 핑크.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좀 플럼빛이 돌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플럼빛이라기보다는 그냥 진짜 핑크 립 같아요. 핑크 립? 단독으로 발라도 괜찮은 그런 좀 진한 컬러 같아요. 누드립이라기보단. 약간은 아쉬웠던, 약간은 좀 아쉬운 듯한 느낌의 립입니다. 절제라는 컬러였어요.
네, 이렇게 하면 오늘 제가 준비한 누드립 쇼핑 하울이 전부 끝났습니다. 약간 뭔가 이런 립 하울 같은 건 처음 찍어봐서 굉장히 많이 부실했던 것 같아요. 설명이라든가 뭔가 그런 게 부실했던 것 같은데 뭐 그냥 참고하는 정도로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냥 제가 구매한 거 보여드린 거니까. 여기까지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재밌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더 재밌게 만나요. 안녕! 안녕!